제조물 책임법이라 하여 제조물의 결함으로 소비자가 피해를 입었을 경우 제조사가 직접 배상 책임을 지는 법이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 제조물 책임법에 근거하여 2007년 도요타 세단 캠리 급발진에 대해 도요타에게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와 비교할 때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소비자가 제조물 책임법을 근거로 제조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제품의 결함을 소비자가 직접 증명해야 합니다. 급발진 의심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차량에 문제가 있다는 것에 대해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운전자가 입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 정상적으로 타고 다니던 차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점이나 더 나은 설계 방안이 있었음에도 제조사가 다른 방안을 택해 차량 결함을 만들었다는 사실까지도 따져야 합니다. 2016년 부산시 남구 감만동에서 당시 일가족 5명이 탄 현대 싼타페 차량이 주행 중에 갑자기 급가속하며 불법 주차되어 있던 대형 트레일러 후미에 충돌했습니다. 이로 인해 운전자를 제외한 나머지 가족 4명은 모두 숨졌습니다. 당시 상황이 담긴 15초 분량의 블랙박스에는 왜 이러냐며 다급해하는 운전자의 목소리가 생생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후 유족은 현대자동차의 책임을 묻기 위해 소송에 나섰는데 민사소송에서는 차가 급발진할 수밖에 없었던 차량 결함이 있었다는 것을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2023년 현재는 대법원 심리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지난해 12월 강릉에서도 안타까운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강릉시 홍제동에서 할머니 A씨와 그의 손자 이도현 군이 탄 SUV가 갑자기 가속되었고 도로 중앙 화단을 뚫고 차가 뒤집힌 뒤에야 멈추었습니다. 이 사고로 이도현 군은 숨졌고 A씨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최대치로 밟았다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의 분석에 근거하여 손자를 숨지게 한 과실치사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이후 유족이 차량 제조사와 벌이고 있는 민사소송에서 운전자 과실로 보기에는 국과수 분석 근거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사고들은 모두 자동차 급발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급발진이란 자동차가 운전자의 제어를 벗어나 의지와 관계없이 가속되는 현상입니다. 차가 달릴 때뿐만 아니라 정지 상태나 저속 상태에서도 일어날 수 있고 제작사, 차종, 그리고 유류와 관계없이 불특정하게 발생하는데요. 급발진 시 제동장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되어 대형 사고로 이어져 사망사고를 야기하게 됩니다. 지난 10월 10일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 한준호 의원이 한국교통안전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자동차 리콜센터에 신고자가 급발진이라고 신고한 내역은 2011년 34건을 시작으로 2023년 현재까지 756건이라고 합니다. 또한 소비자와 제조사 의뢰로 접수된 급발진 의심 사고 사례는 연평균 약 430건으로 1일 1.7건의 급발진 의심 차량 사고가 접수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급발진은 매년 발생하고 있지만 놀랍게도 우리나라에서 아직까지 급발진이 차량 결함에 의해 일어났다고 인정한 사례는 전무합니다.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제조물 책임법이라 하여 제조물의 결함으로 소비자가 피해를 입었을 경우 제조사가 직접 배상 책임을 지는 법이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이 제조물 책임법에 근거하여 2007년 도요타 세단 캠리 급발진에 대해 도요타에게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도요타는 400여 건의 급발진 소송과 1200만 대 차량 리콜 등으로 인해 총 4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5조 원에 달하는 천문학적 비용을 지불해야 했습니다. 미국은 제조사가 모든 수칙을 지켰음에도 소비자에게 어떤 피해가 벌어지면 과실 여부와 상관없이 제조사가 소비자에게 손해배상을 해줘야 하는 엄격 책임을 근간으로 합니다. 물론 때로는 소비자의 지나친 요구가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미국은 소비자의 권리를 중시하는 관점을 가지고 법리를 따지는 것입니다. 또 징벌적 손해배상제로 같은 차량에서 비슷한 사고가 빈번히 일어날 때 도로교통안전국에서 조사에 착수하기도 합니다. 이와 비교할 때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소비자가 제조물 책임법을 근거로 제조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려면 제품의 결함을 소비자가 직접 증명해야 합니다. 즉, 한국에서 급발진 의심사고가 발생했을 경우 차량에 문제가 있다는 것에 대해 자동차 제조사가 아닌 운전자가 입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 정상적으로 타고 다니던 차에 문제가 발생했다는 점이나 더 나은 설계 방안이 있었음에도 제조사가 다른 방안을 택해 차량 결함을 만들었다는 사실까지도 따져야 합니다. 2만 개가 넘는 자동차 부품을 두고 비전문가인 일반 사람이 문제를 어떻게 찾겠습니까? 이에 더해 제조사가 관련 정보마저 제대로 공개하지 않는다면 소비자가 제품 결함을 입증한다는 건 불가능한 셈입니다. 이러한 소비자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2012년 자동차 관리법 일부 개정안을 통해 차량 제조사는 사고 기록장치 EDR 기록 공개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EDR 기록은 급발진을 증명하는 데 있어 가장 핵심적인 증거로 채택되고 있지만 EDR 기록의 여러 오류 때문에 급발진을 제대로 규명할 수 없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례로 이번 강릉 급발진 사건의 경우 EDR에는 A씨가 가속 페달을 100%로 밟았으며 브레이크는 전혀 밟지 않았다고 기록되어 있어 자동차 결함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추가적인 조사 결과 할머니의 운전 과실도 아니고 EDR 기록상 자동차 결함도 아니라고 하는 결론을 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둘 중 하나가 문제여야 사고의 원인이 성립되는데 둘 다 문제가 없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결국 자동차 결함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 이유는 EDR 기록과는 상관없이 이미 사고 차량에 급발진의 전형적인 4가지 요소를 가지고 있었고, 무엇보다 도로 하단을 공중으로 뚫고 나갔는데 그 상황에서 풀악셀을 밟는다는 것과 그러한 일반적이지 않은 속도를 낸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외에도 사고 발생 당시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았다고 기록되어 있으나 정작 차의 속력은 똑같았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비자에게는 별다른 선택지가 없습니다. 제조사가 일방적으로 공개하는 EDR 기록을 받아야 하고 또 제조사가 영업 기밀이라고 못 박기 시작하면 데이터를 열람하는 것조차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EDR 기록은 오히려 제조사에게 유리한 증거가 되어 일종의 면죄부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 미국은 급발진 사고의 증거로 EDR을 채택할 때 신중에 신중을 가합니다. 또 EDR 데이터의 신뢰성과 개방성을 보장하여 EDR이 달린 차는 소비자가 기록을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록 시간은 0.1에서 0.2초 단위로 최대 25초까지 저장되어 수십 초간 고속주행하는 차량의 움직임을 첨예하게 볼 수 있고, 반면 국내 자동차는 0.5초 단위로 5초만 저장됩니다.
이렇게 미국과 비교할 때 우리나라의 제조물 책임법과 자동차 관리법은 소비자가 아닌 제조사에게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법을 악용해 책임을 피해가는 구조인 것입니다. 특히 급발진 의심사고 1위 차량 제조사인 현대자동차는 수많은 사고에도 차량 결함은 없었다며 우기고 있지 않습니까? 분명 차량을 직접 설계했기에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기업윤리적 차원으로 소비자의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는 선에서 그에 상응한 사후 처리를 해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현대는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는 모호한 영역으로 두고 운전자의 탓으로 돌리며 기업 윤리를 저버리고 있습니다. 거기다 자동차 결함을 은폐하고 축소하기 위해 정치권과 긴밀히 유지하려는 정황들이 있습니다. 지난 2017년 박용진 의원이 공개한 제작 결함 관련 국토부 등 유관 문서에 따르면 2015년 현대차그룹이 국토부와 교통안전공단의 자동차 결함 관련 담당자 15명에 대해 내부 문건을 작성했다고 합니다. 이 문건에는 국토부 부이사관, 서기관, 사무관, 주무관 등 관련 공무원 7인과 교통안전공단 이사와 1급, 2급 등 직원 8명의 신상정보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리스트가 자동차 결함을 무마하는 로비 창구로 활용됐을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또한 자동차 하자의 치명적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정부가 하자를 확인한 뒤 제조사에 시정명령을 내려 소비자에게 무상 수리 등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자 여부를 따지는 곳이 국토교통부의 자동차 안전하자심의위원회인데 기술과 법률 분야 등 민간 위원들이 주로 심의합니다. 위원회 출범 뒤 5년간 심의한 100여 건 중 40% 정도가 현대차 사례였습니다. 그런데 현대차 출신 위원들이 현대차를 심의하며 70% 가까이 제조사 하자가 인정되지 않은 것입니다. 자동차에 문제가 있어서 심의한 것인데도 말입니다. 분명 심의위원회 인사 기용 시 기업과의 이해관계를 고려하고 채용해야 하는 규정이 있음에도 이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국토부가 현대로부터 어떠한 로비를 받은 뒤 규정에 어긋난 일도 감수했던 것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결국 소비자의 안전은 상관없이 자신들의 기술적 결함을 감추고서라도 이익을 얻으려는 현대가 문제입니다. 또한 기업의 문제를 바로잡고 소비자들의 권익 신장을 해야 함에도 오히려 기업의 영향을 받는 정치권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급발진 문제는 단순히 차량 문제가 아닌 사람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평범한 일상을 보내다가 갑자기 급발진 사고를 경험하게 되면 엄청난 충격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살아남은 운전자의 경우 자신으로 인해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는 죄책감에 빠져 삶을 살아가는 것조차 버겁게 됩니다. 정말 찢어질 듯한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한시라도 빨리 이에 대한 대책을 세워 급발진으로 인해 안타깝게 목숨을 잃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먼저는 소비자가 급발진을 증명해야 하는 제조물 책임법을 바꾸어야 합니다. 물론 작년 국회에서 제조물 책임법 일부 법률 개정안인 도현이법을 제정하자는 의견이 오갔지만 현재까지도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속히 이 법을 통과시켜 오랜 시간 법적 공방하며 급발진을 증명해야 하는 소비자의 부담을 덜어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페달에 달아두는 페달 블랙박스를 의무적으로 달도록 해야 합니다. 이는 운전자가 가속 페달을 밟았다는 EDR 오류를 바로잡을 수 있고, 또한 이를 근거로 운전자의 과실로 몰아가는 제조사에게 급발진이라는 것을 명백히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사고 전 급발진을 막기 위해 엔진 제어 장치를 차량에 설치하도록 의무화해야 합니다. 한 예로 현대차는 2012년부터 미국에서 생산하는 모든 차량에 brake throttle override, 즉 급가속 방지 장치를 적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급가속 방지 장치를 장착하지 않은 차는 미국에서 팔릴 수 없도록 하는 법을 추진하고 있었는데, 이를 따르기 위해 현대가 이 같은 조치를 내린 것입니다. 그런데 국내 차량은 아직까지도 일종의 제어 장치들을 거의 설치하지 않았습니다. 의아한 점은 현대가 급발진 방지를 위한 특허를 10개나 보유했음에도 이를 국내 차량에 적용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지금이라도 빠르게 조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현대 기아 출신의 사람들을 국토부 위원회 등에 앉혀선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들이 국토부에 있으며 오히려 기업의 문제를 덮어주는 행태를 이미 경험한 만큼 정부는 이들을 등용하지 않고 소비자를 위해 명확히 기업을 관리하고 감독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미 기득권의 위치에서 자신들을 지키고 소비자를 경시하는 현대 기아를 대척점에 두고 소비자를 보호해줄 역할이 정부이기에 더더욱 현대 기아 출신들이 들어와서는 안 될 것입니다.